차트 가치라는 말은 없잖아요. 차트는 어떻게 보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기 위한 기법이잖아요. 그런데 재료 가치와 재무제표의 가치, 이 두 가지에서의 사실 줄다리기가 우리 투자자들의 숙명이거든요. 근데 확실한 건 재무제표 가치만 봐서 큰 돈 벌기 쉽지 않습니다. 반대로 재무제표 안 보고 재료 가치만 분석해서도 큰 돈 벌기 쉽지 않아요. 큰 돈을 잠깐 벌었다가 다 잃을 확률이 높아요. 무슨 뜻이냐면 재료 가치만 분석을 하면 high risk high return 종목에 꽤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재료가 워낙 좋으니까. 그래서 일억이 이억 쉽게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재무제표를 체크를 안 하면 이억이 빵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반대로 재료 가치를 안 보고 재무제표 가치만 보면 이렇게 변동성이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잡을 확률이 낮아지고 그냥 뭐 일 년에 뭐 오 퍼센트 이렇게 차분히 움직이는, 그러면 한 십 년 지나서 뭐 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벌 수는 있지만 무슨 일 년 만에 막 두 배를 벌고 이럴 확률은 거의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투자자라면 재무제표 가치와 재료 가치 두 개에서의 그 균형점을 찾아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게 삼박자 투자법의 본질이고요. 차트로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접근하고, 재료로서 아, 이 종목이 당장 튀어오를 수 있는지, 재무제표로서 당장 튀어오르지 않고 물리더라도 어, 믿음을 갖고 좀 보유할 수 있는지, 어, 이런 여러 가지를 좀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된다. 코스피 이백에서는 이차전지, 방산, 제약바이오 정도가 오늘 움직임이 있었던 업종이다. 가온칩스 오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이차전지나 뭐 이런 애들의 틈바구니에서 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로서 거의 유일하게 십오 퍼센트가 오르면서 칩칩 얘기 여러 번 드렸었죠. 뭐 칩스앤미디어랄지, 넥스트칩이랄지, 가온칩스랄지, 이런 칩 들어가는 애들의 공통점이 뭐 시스템 반도체 플러스 에이아이 반도체 플러스 자율주행 반도체, 뭐 이런 쪽으로 여러분들 좀 공부를 해나가시면 좋겠다는 말씀 며칠 전에도 드렸었는데 오늘은 가온칩스였다.
대표님.
어, 라이씨였어요?
어, 대표님 오늘도 안경을 어제와 같은 이유인가요?
음, 모릅니다. <laughs> 자, 오늘도 어제와 같은 오프닝을 하고 싶은데요. 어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확률을 이기는 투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팔팔팔팔 이벤트, 카페 이벤트를 참여해보면 코스피 이백 종목을 매주 보면서 확률을 이기는 투자가 뭔지, 대장주가 뭔지 흐름이 잡힐 것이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하는 이세무사 강연회에 오신 분들은 지금 오늘 수요일이죠. 월요일날 열여섯 개 중에 하나 떨어지고, 어제 열여섯 개 중에 네 개 떨어지고, 그럼 오늘은 열여섯 개 중에 다섯 개 오르고 열한 개 떨어졌습니다. 어? 뭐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 맞습니다. 오늘은 근데 사실은 딱 확률적으로 떨어진 것 같아요. 오늘 거래소와 코스닥 등락 현황을 보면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이 하나 오를 때 두 개 떨어지는 정도의 등락 비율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확률을 이기진 못했다. 어, 다섯 개 오르고 열한 개 떨어졌으니까 하나 오르고 두 개 떨어지는 확률이죠. 그런데 등락 종목으로는 딱 확률값대로 했지만 탑 삼십에 열여섯 종목 중에 무려 한 개도 아니고 두 개나 올라가는 쾌거를 일으켰다라는 희소식을 전해드리면서 확률을 이기는 투자가 뭔지 계속 제가 좀 실전 투자 또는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기분 좋고, 또 여러분들도 약간씩 더 자신감이 붙을 거 아니에요. 어? 저 사람 말이 맞네. 이렇게 공부하면 되는구나. 공부하면 수익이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지. 어, 라는 걸 좀 공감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나눔은 공감이다라는 말로 우리 나눔 이벤트를 했듯이 우리 유튜브는 사실 조댓구알 해주세요, 조댓구알 해주세요 하잖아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달라고들 그렇게 강조하는 게 유튜브인데, 그게 한마디로는 공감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를 보면서 공감을 하기 위해선, 그래, 제가 그래도 똑똑한 애고 뭐 좀 실전적으로 실천적으로 뭔가 열심히 살면서 종목도 잘 볼 줄 알고 탑다운상으로 지수도 잘 맞죠. 이런 좀 공감을 하시면 더욱더 제 유튜브에서 얻어가는 게 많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 유튜브를 보면서 공감이 안 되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제 유튜브를 볼 필요가 없죠. 시간 낭비예요. 왜? 아, 저 새끼 뭐라 그러지? 아유, 저 맨날 틀리네. 그러면 안 보면 되잖아, 솔직히. 그잖아요. 제 말에 공감이 안 된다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지만 어, 공감이 안 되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악플을 다는 사람들이 악플을 다는 시간이 아까운 게 아니고, 만약에 제 친동생이 악플 단다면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 악플 다는 일 초가 아까운 게 아니고, 악플 달기 위해서 그 영상을 보는 십 분, 이십 분, 한 시간이 진짜 아까운, 네 인생에서 그 중요한 시간을 왜 네가 마음에도 안 드는 그 영상을 보고 있니? 너 바보 아니니? 그러면서 저는 동생을 혼낼 것 같아. 그래서 제 영상에 마음에 안 든다면 안 보면 그만이지, 공감하지 못한다면. 근데 공감을 한다면 제 생각엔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왜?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에서 탑삼 안으로 주식을 잘하는 사람의 영상을 보고 공감을 한다면 좋은 점이 많이 생기겠죠. 음, 여러분들도 삼박자 투자법을 하려고 노력을 할 것이고, 또 그 노력의 결실은 분명히 나오니까, 뭐 그게 확률을 이기는 투자니까. 자, 오늘 지수 그래프 보겠습니다. 이천육백 월요일날 하루아침에 근처까지 갔지만 화수 이틀 동안 다시 또 조정을 받으면서 이천오백칠십구, 어, 제가 이천육백 올라간다고 와, 이천육백오십 바로 간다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어, 그렇지 않을 확률이 더 높은 거고요. 반면에 이천육백 중심축인데 이틀 떨어졌으니까 또 박스의 저점이 가까워지네. 그럼 더욱더 쫄 필요가 별로는 없다. 어, 요 정도. 지금은 딱 박스권 이천오백오십, 이천육백 사이 박스권 정도고, 어, 하루 오르고 이틀 조정 받았다. 요 정도로 정리합니다. 코스피 지수, 거래소 지수. 어, 코스닥 지수는 뭐 별도 설명 제가 안 하는데요. 왜냐면 주식을 얼마 안 하신 분들은 코스닥 종목이 많으니까 코스닥 차트를 거래소 차트보다 더 많이 보시는 분들이, 물론 안 보는 분이 가장 많지만, 지수 차트는 안 보는 분이 가장 많지만, 공부가 좀 덜 된 분들은 어, 내 종목은 대부분 코스닥 종목인데 코스닥 차트를 보고 싶은데 댓글에도 어, 대표님 코스닥 차트 설명도 해주세요 라고 말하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어, 큰 의미는 없다. 어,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어, 미국의 다우 나스닥 두 개를 다 본다면 우리나라 거래소, 거래소가 다우와 좀 더 비슷하고 우리나라 코스닥이 나스닥과 좀 더 비슷하고, 그리고 그 특징은 우리나라 코스피보다 우리나라 코스닥 시장이 좀 더 변동성이 큰, 올라갈 땐 탕탕탕 세게 올라가고 내려갈 땐 툭툭툭 세게 떨어지고, 어, 이런 것들을 탕탕탕 툭툭툭, 이런 순발력, 이게 바로 <laughs> 음, 텐션 안 좋은데. 그 다음 제가 말했던, 라이씨한테 말했던 게 민망하네요. 어, 영상 틀기 전에 라이씨한테, 아, 라이씨 나 오늘 되게 힘들어서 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하고서 뭐 탕탕탕 퉁퉁퉁 하면서 아주 잘도 떠든다. 자, 코스피 이백 종목 바로 보겠습니다. 코스피 이백 종목에서 오늘, 야, 이 종목 또는 이 업종 조금 애매해요. 어, 예를 들어 월요일날 장대 양봉은 거래소 지수를 강하게 끌어올리는 날이었으니까 지수 관련 대형주 중에서 이차전지 관련주 월요일날 기억해보세요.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홀딩스, 코스닥 쪽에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모조리 다 올라갔단 말이에요. 어, 그런데 제가 어제 화요일날, 아, 월요일보다는 조금 약화됐네요. 어, 근데 오늘도 당연히 지수가 조정을 받았으니까, 어, 눈에 확 들어오는 업종 테마는 쉽게 발견하기 쉽지 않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일 점 이 퍼센트 상승, 셀트리온 일 점 팔 퍼센트 상승, 이 두 개가 올랐다고 오늘 제약바이오주가 대단합니다! 관심 가지세요라고 말하고 싶지 않다고요. 왜? 역배열에서의 반등이니까. 차트를 조금만 보시는 분들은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역배열에서의 반등, 셀트리온 이 역배열에서의 반등에 그렇게 흥분할 필요 없다라는 걸 다 알고 있거든요. 어, 정배열에서 눌림목 주다가 강하게 치고 가거나 이런 거에는 우리가 와 제대로 이제 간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역배열에서 짧은 반등은 아, 뭐 반등이네 정도로 끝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제약바이오 오늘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게 큰 의미를 찾을 건 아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럼 이제 코스피 이백 전체적으로, 코스피 이백에서 오늘, 어, 압도적으로 마음에 들었다기보단 압도적으로 상승률이 튀어나왔던 건, 어, 금양 이십일 퍼센트, 코스모화학 십칠 퍼센트. 어, 그러면 이차전지가 좋았네요 라고 말할 수 있나요? 있어요. 있는데, 어, 월요일처럼 정말 전반적으로 모든 이차전지가 다 좋았던 건 사실 아니에요. 하지만 강한 종목들은 강하게 왔다. 금양, 코스모화학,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뭐 요런 정도가 좀 세게 들어왔고요. 어, 포스코 퓨처엠도 한 일 점 육 올랐고, 그래서 이차전지가 그나마, 그나마 눈에 띄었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약바이오가 그나마 눈에 띈 거죠. 왜? 제약바이오에서 오늘 그래도, 어, 그래도 뭐 셀트리온, 녹십자, 어, 뭐 이런 애들이 보이잖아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런 애들이 보이니까, 뭐 제약바이오, 그리고 이차전지, 그리고 만약에 하나 더 꼽는다면 방산주들, 뭐 현대로템, 엘아이지 넥스원 삼 퍼센트 뭐 이런 정도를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코스피 이백에서는 이차전지, 방산, 제약바이오 정도가 오늘 움직임이 있었던 업종이다. 그 다음 방금 전에 코스피 이백에서 금양이나 코스모화학이 굉장히 급등을 했잖아요. 거래대금 보니까, 어, 에코프로가 오늘 육 점 사삼 오르면서 또 역사적 신고가를 뚫었습니다. 어, 그래서 에코프로 제가 월요일날 어, 약간 소심한 사과까지 했잖아요. 아, 저는 이제 에코프로에 대해서 더 말할 자격도 없네요. 생각보다 너무너무 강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왜냐면 저는 얘가 사월의 고점이죠. 사월의 고점을 찍고 오월, 유월의 흐름에서 야, 얘가 진짜 전고점을 뚫을 그게 되나라고 했는데 어, 뚫었습니다. 그럼 제 예상이 다 틀린 거예요. 어, 그 틀렸으면 어쨌든 와, 내 분석보다 훨씬 강한 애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왜냐면 저는 주가를 일 순위 지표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놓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거를 여전히 막 되게 좋게 보느냐, 신고가니까. 그거는 며칠 전에 이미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텐배거가 나왔을 때의 전고점 돌파하는 것과 뭐 한 두 배쯤에 눌림목 주다가 전고점 돌파하는 것에 대한 온도 차이는 분명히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투자 오래 하다 보면 제 말씀이 뭔지 알 겁니다. 왜냐면 제가 이십 년 이상 투자했지만 백 배, 천 배 나는 종목은 없거든요. 바닥에서 열 배 나는 종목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열 배에서 또 열 배는 백 배거든요. 거기서 또 열 배는 천 배거든요. 열 배, 열 배, 열 배 나는 천 배 나는 종목이 나오긴 쉽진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바닥 대비 얼마나 올랐냐도 우리 투자 지표 중에 중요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어쨌든 에코프로는 바닥 대비 많이 오른 시점에서 또 신고가를 갔습니다. 자, 그 다음 금양, 금양 역시 리튬 관련주로서 사조까지 들어오면서 아직 전고점과의 차이는 있지만 오늘 이십 퍼센트 상승. 에코프로 비엠 아직 신고가 못 들었지만 오늘 이 퍼센트 상승. 루닛, 루닛도 마찬가지예요. 에코프로, 루닛 같은 테마는 다르죠. 루닛은 의료용 기기 테마고 에코프로는 이차전지 테마지만 그 각 테마에서의 이미지는 비슷해요. 에코프로도 루닛도 바닥 대비 가장 많이 오른 종목 중에 하나고, 그리고 아래 쫄개주들을 거닐고 가는 종목들 중에 하나고, 그리고 에코프로는 신고가를 뚫었고 조정받다 뚫었고, 루닛은 고점에서 한 삼, 사일 음선 나오더니 신고가 근처까지 올라왔고, 비슷한 차트의 비슷한 이미지의 아이들입니다. 테마에서 강한 대장주의 이미지. 가온칩스 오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이차전지나 뭐 이런 애들의 틈바구니에서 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로서 거의 유일하게, 어, 거의 유일하게 오늘 십오 퍼센트가 오르면서, 제가 칩칩칩, 뭐 포카칩도 아니고 칩칩칩 얘기 여러 번 드렸었죠. 뭐 칩스앤미디어랄지, 넥스트칩이랄지, 가온칩스랄지, 이런 칩 들어가는 그런 애들의 공통점이 뭐 시스템 반도체 플러스 에이아이 반도체 플러스 자율주행 반도체, 뭐 이런 쪽으로 여러분들 좀 공부를 해나가시면 좋겠다는 말씀 며칠 전에도 드렸었는데, 오늘은 가온칩스였다. 뭐 칩칩칩 그거 있잖아요. 예전에 라이씨 참참참 게임 알아?
네, 알아요.
참참참. 라이씨는 참참참으로 했었어?
네.
나는 친구들하고 칩칩칩으로 했었거든.
<laughs> 역시 앞서가십니다.
<laughs> 어. 디비디비디비 알아?
네, 티비, 티비, 티비.
나는 친구들하고 치피치피칩, 칩칩칩, 치피치피칩, 칩칩칩 했다고. 어, 주식 도사기 때문에, 어, 뭐, 왜 참참참을 해?
역시.
뭐 참참참 한다고 누가 밥 먹여주나? 칩칩칩 이러면서 이제 나는 했었지, 게임. 텐션 낮은 거 맞아요.
<laughs> 자, 그 다음 어, 코스모화학도 이미 말씀드렸고, 그래서 거래대금 상위 오늘 장도 나쁘진 않았던 게, 거래대금 상위가 빨간색이 나면 좋은 날인데, 오늘 거래대금 상위에서 보시면 거래대금 탑 텐 안에, 어, 탑 텐 안에 삼성전자만 소폭 마이너스고 다 플러스예요. 그리고 심지어 십 퍼센트 이상 상승 종목이 많습니다. 그 얘기는 좀 데이 트레이딩 단기 매매자들이 활발하게 공략을 했다는 얘기예요. 강한 종목들 위주로, 강한 종목들 위주로 활발하게 공략을 했기 때문에 뭐 금양이나 루닛이나 가온칩스, 코스모화학 이런 것들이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거래대금 탑 텐에 들어갈 수 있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 상승률 상위 보겠습니다. 상승률 상위에서 상한가가 네 개 나왔고요. 상한가가 네 개 나왔고, 그리고 탑 삼십이 한 구 퍼센트 정도, 구 퍼센트 정도. 상승률 상위 종목 중에 좀 눈에 띄는 애들을 보면 에스티엑스라는 종목이 있어요. 에스티엑스라는 종목, 약간 이차전지 관련해서 재료가 한 최근 이, 삼 주 안에 땅땅 나온 적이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회사 자체는 재무제표가 좋지 않지만 재료 가치가 재무제표 가치를 뛰어넘을까? 뭐 이렇게 좀 고민하는 종목이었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를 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 가치라는 말은 없잖아요. 차트는 어떻게 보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기 위한 기법이잖아요. 그런데 재료 가치와 재무제표의 가치, 이 두 가지에서의 사실 줄다리기가 우리 투자자들의 숙명이거든요. 근데 확실한 건 재무제표 가치만 봐서 큰돈 벌기 쉽지 않습니다. 반대로 재무제표 안 보고 재료 가치만 분석해서도 큰돈 벌기 쉽지 않아요. 큰 돈을 잠깐 벌었다가 다 잃을 확률이 높아요. 무슨 뜻이냐면 재료 가치만 분석을 하면 high risk high return 종목에 꽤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재료가 워낙 좋으니까. 그래서 일억이 이억 쉽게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재무제표를 체크를 안 하면 이억이 빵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반대로 재료 가치를 안 보고 재무제표 가치만 보면 이렇게 변동성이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잡을 확률이 낮아지고, 그냥 뭐 일 년에 뭐 오 퍼센트 이렇게 차분히 움직이는, 그러면 뭐 한 십 년 지나서 뭐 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벌 수는 있지만 무슨 일 년 만에 막 두 배를 벌고 이럴 확률은 거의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투자자라면 재무제표 가치와 재료 가치 두 개에서의 그 균형점을 찾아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게 삼박자 투자법의 본질이고요. 차트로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접근하고, 재료로서 아, 이 종목이 당장 튀어오를 수 있는지, 재무제표로서 당장 튀어오르지 않고 물리더라도 어, 믿음을 갖고 좀 보유할 수 있는지, 어, 이런 여러 가지를 좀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된다. 이 정도까지 에스티엑스는 재료 가치는 굉장히 좋은데 재무제표 가치는 좀 부실해서 그런 줄다리기에서 어떻게 바라볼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코스모화학하고 금양은 이미 말씀드렸죠. 코스피 이백 종목이었으니까. 오늘 가온칩스도 이미 말씀드렸고, 동원하나텍 같은 경우 최근 급등주 조정 다시 또 십오 퍼센트. 그래서 요런, 요런 급등 종목들이 조정 후 다시 가는 패턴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가는 놈이 가는 이런 게 변동성인 거예요. 그냥 일 년 내내 조용했다면 오늘도 조용할 확률이 높은 거고, 일 년 내내 조용하다가 일주일 동안 막 변동했다면 오늘도 변동성이 클 확률이 높은 거죠. 그게 바로 변동성이에요. 변동성도 추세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추세가 뭐죠? 한 방향으로 가고자 하는 힘, 그러면 올라가는 힘이 뭐예요? 상승 추세, 상승으로 가는 힘. 내려가는 힘이 뭐예요? 하락 추세, 내려가려고 하는 힘. 그럼 변동성도 추세가 있다면, 변동성이 막 강화된다는 얘기는 어, 어제 상한가 갔으면 오늘 하한가 갈 수도 있고 또 내일 상한가 갈 수도 있고, 이런 변동성이 계속 강화가 되는 거고, 반대로 변동성이 약화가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어제도 포합, 오늘도 포합, 내일도 포합. 그럼 단기 매매자라면 어떤 쪽에 들어가야 돼요? 변동성이 큰 쪽에 들어가야죠. 변동성이 적은 쪽에서는 승부가 나지 않으니까. 그래서 단기 매매자와 중장기 투자자는 종목 선정 자체가 달라요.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변동성이 큰 종목에 들어가면 별로 좋지 않아. 왜? 변동성이 빠지면 쭉 늘어지거든, 주가가. 그래서 단기 매매자들은 변동성이 큰 종목을 찾고, 중장기 투자자는 변동성이 약한 종목을 찾는 게 좀 종목 선정에 유리합니다. 이런 것도 자신의 스타일에 따라 다른 거니까. 그래서 결국 언론은 뭐예요? 자신의 타입, 자신의 스타일을 알아야죠. 나는 단기 매매를 잘하는 사람, 거기에 적합한 사람이지. 나는 중장기 투자에 적합한 사람이지. 그러면 중장기에 적합하면 좀 더 재무제표 공부 열심히 하고, 단기 매매에 적합하면 좀 더 재료 공부 열심히 하고, 이 모든 게 한 몸으로 계속 이렇게 내가 이해를 명확하게 하고 있어야 돼. 어, 이게 안 돼 있으면 백날 금리 인상이 어떻게 되는지, 아니면 삼성전자 실적이 잘 나오는지 백날 유튜브 봐봐라. 내가 돈을 벌 수 있나? 어, 절대 없습니다. 어, 삼성전자 실적 백날 보고 금리 인상, 뭐 미국 씨피아이 지표 백날 봐봐야 내 계좌에 큰 도움은 안 돼. 지금 방금 말한 내가 어떤 투자자인지, 그래서 어떤 투자자일 때 어떤 종목 선정을 해야 되는지, 거기엔 어떤 기법을 넣어야 되는지, 이게 훨씬 중요한 투자자로서의 자세다. 오늘 탑 삼십에는 전체적으로 어, 이차전지에서 강했던 애들, 또 루니처럼 의료용에서 강했던 애들, 요런 애들이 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반도체에서 좀 강했던 애들, 가온칩처럼. 그래서 여전히 반도체, 이차전지, 에이아이가 시장의 중심인 걸 확인했다. 그리고 그동안 되게 잘 갔다가 쉬었던 애들이 또 가는 거 보니까 어, 그래도 가는 놈이 가는 건 어, 변동성 추세 측면에서도 맞는 것 같다. 어, 라는 거 오늘 확인할 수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어, 현재 최적 포트폴리오를 꾸민다면 여전히 반도체, 이차전지, 에이아이, 거기 하나 더 보면 로봇, 뭐 이런 정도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확률을 이기는 투자 어, 매달 보여드리고 있고, 아카데미 수업에서도 보여드리고 있고, 어, 앞으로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확률을 이기는 투자하면서 백억 부자 돼야죠. 첫 번째 줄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
화이팅!
To survive the stock market, we need to learn our ways.
I C U. 아, 더워. 이렇게까지 해야 돼?
세금 신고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세무사는 거둘 뿐.
하나, 둘, 셋! 이자!
세금 신고 완료!
마구! 으, 으, 마십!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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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했어! 아, 죽을 뻔했네. 아, 나 보험가입 돼 있지? 보험가입은 밸런스 에셋에서. Don't think! Just do! 지금 가입하라고!
유튜브 멤버십 가입했어?
아니요.
제발 가입해. 이러다 다 죽어.
이정윤 세무사의 장중시황은 밸런스투자아카데미 텔레그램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수요일 열두 시 기준 장중시황입니다. 현재 시간 거래소 지수 마이너스 영 점 사삼 퍼센트, 코스닥 지수 플러스 영 점 영오 퍼센트, 거래소는 음선의 형태이며 코스닥은 보합권 등락 거듭하며 양선과 음선을 오가는 전형적인 조정의 하루네요. 변동성이 매우 낮은 조정입니다. 지난주까지 흘러내리는 하락 조정 월요일, 갑작스러운 불기둥, 어제 오늘 변동성 죽이며 조정, 이렇게 시장을 이해하면 거의 맞을 듯합니다. 지수 차트 중장기 상승, 단기 조정 박스권, 코스피 이백 보면 전체적으로 조정의 모습이며 시총상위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이 동반 강세입니다. 코스피 이백 전체에서는 금양과 코스모화학이 나란히 십칠 퍼센트 상승입니다. 그저께 에코프로의 이십 퍼센트 급등이 이차전지 대장주 라인의 동반 상승을 이끌어내는 모습이네요. 현대로템, 엘아이지 넥스원 등 방산주도 동반 상승합니다. 코스닥 전체 종목에서는 에코프로와 루닛이 눈에 띄는 상승을 보이네요. 대장주적 성격이 강한 종목들의 상승이 나오면서 테마주 내 순환매에 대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금양, 코스모화학 등의 상승 같은 순환매 말이죠. 전체 종목을 보면 상한가 두 종목의 탑 삼십, 칠 퍼센트대로 개별 종목 상승세는 그리 좋지 않은 날임을 알 수 있습니다. 탑 삼십의 금양, 코스모화학 같은 이차전지, 의료용 에이아이인 루닛 등이 가장 눈에 띄며 칩칩칩 중에 하나인 가온칩스 십오 퍼센트 상승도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지속 관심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오늘의 한 줄평, 한 손엔 반도체, 한 손엔 이차전지, 그리고 에이아이 지속 관심. 모두의 성공투자 파이팅!